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오늘은 조셉드림 아이조아 눈 마사지기를 소개해 드릴게요. 요즘에 현대인들 핸드폰도 정말 많이 보고 컴퓨터도 많이 하잖아요. 안구 건조증을 달고 사는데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파우치도 제공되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남편 요즘 출장이 잦은데 뭐 출장에 가져가셔도 되고, 또는 해외여행이나 아니면은 뭐 국내 여행 시에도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안에 구성품은 본품이랑 충전잭, 그리고 사용설명서, 파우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오, 굉장히 엄청 디자인이 세련되고 마치 로보캅이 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네요. 엄청 블링 블링 예쁩니다. 그럼 언박싱을 한 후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아이조아 눈 마사지기 언박싱을 마쳤고 남편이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남편이 정말 잦은 컴퓨터 업무로 인해 눈이 항상 건조하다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그래서 아이조아 눈 마사지기를 협찬받았어요. 남편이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눈이 좋아지는 습관 아이조아입니다. 종합 모드.
아이조아는 작동 후 오 초 이내 최적의 온도로 맞춰져요. 눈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건조증으로 인한 뻑뻑함도 함께 완화돼요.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줘서 건조한 환경에 오래 있거나 히터 바람에 자주 노출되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수험생이나 학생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 장시간 모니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딱이에요. 그 밖에도 눈 피로가 자주 느껴지는 부모님께 선물로 추천드려요. 이렇게 음악도 흘러나와가지고 눈 마사지를 하면서 제대로 힐링할 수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
되게 따뜻하고 그리고 관자놀이부터 눈까지 마사지가 같이 되는 기분이라서 되게 시원하고요. 그리고 음악이 같이 나와가지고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총 오 단계 모드가 있어요. 종합 모드, 안정 모드, 수면 모드, 활력 모드, 온열 모드. 이렇게 총 다섯 단계의 모드가 있고요. 지금 남편이 사용하고 있는 건 종합 모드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조셉드림 아이조아 눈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렸고요. 잦은 컴퓨터와 휴대폰 사용으로 안구 건조가 걱정되거나 아니면 현재 일어나고 있다면 꼭 사용해보세요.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